맛있는 디저트를 찾아 나서는 시간.
새콤.
달콤!
안녕하세요. 저희는 새콤달콤 엠씨를 맡게 된 박소영.
정승현입니다. 이번 이화부터 엠씨가 교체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소영아, 너 이번에 카페 갈 거 다 준비해놨지?
아, 당연하지. 나만 믿어.
진짜 믿어도 되는 거지?
당연하지. 야, 먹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제일 빠삭한 거 알잖아.
오케이, 너 믿는다.
어, 가볼까? 그럼 갈까?
그럼 갈까?
아, 어디 가?
출발!
나 같이 가!
와, 진짜 덥다. 아,
야, 완전 더워. 봄 날씨야, 봄 날씨야.
카페 들어오니까 분위기 되게 좋은데?
어, 완전 아기자기해.
어.
야, 이런 거 원래 연인이랑 와야 되는데 내가 뭐 너랑 와가지고 그지. 아,
어, 뭐예요? 나는 뭐 어디랑 오고 싶어 왔나요?
그래.
어이가 없어서.
우리, 야, 나, 그래, 그래.
더우니까 뭐 시원한 거라도 마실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있나? 우와, 이거 되게 맛있겠다. 이거 뭐야?
야, 야, 여기는 무슨 오설록도 있어.
오, 뭐 티도 있고 막 와.
아, 맞네.
야, 아니야. 우리 일단은 시원한 거 먹기로 했으니까 시원한 거부터 찾아보자.
그럼 일단 시원한 거 차차 먹고. 네. 그럼 너 뭐 마실래?
나는 시원한 레모네이드.
나는 아이스티 스노 복숭아 먹을래.
그래? 그래. 이걸로 시키자. 와, 나왔다.
와, 와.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레모네이드인가?
어, 이거 복숭아티?
어, 완전 야, 장난 아닌데?
야, 향이 그냥 여기서 났네?
야, 이거 완전 생, 생 레몬인가 봐, 생레몬.
와,
완전 맛있는데?
완전 달콤해.
와, 아이고.
대박.
야, 너 이거 좀 주워 먹을래?
진짜 아이스티 맛있다. 야, 장난해?
야, 그래도 먹어봐. 야, 바꿔 먹자, 바꿔 먹자.
야, 잠깐만. 빨대.
아, 그래도 안 됐잖아, 이. 마, 정말 까다로운 척하고.
바꿔.
알겠어.
짜증나니까. <laughs> 아니, 레몬은 뭐야?
새콤해?
오. 아, 새콤해.
야, 이것도 복숭아 향이 장난 아닌데?
여기 원액을 쓰시나? 어, 되게 진짜 상큼하다. 아, 자꾸 이거 마시기만 하니까 좀 그러지 않냐?
어, 야, 좀 씹, 씹을 거 좀 먹으면 안 돼?
씹을 거?
<laughs> 어, 이렇게 찍어 먹고 <laughs> 뜯어 먹거나.
찍어 먹거나 뜯어 먹거나? 어, 네가 시켜.
아니, 뭐 먹을까?
나 몰라.
아니, 가, 이거, 이것만 먹기 좀 그러니까 그거랑 같이 먹자.
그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야, 아까 그거 막 맛있어 보이는 거 엄청 많았는데?
나 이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찌, 아주 찌질이구만, 찌질이.
야, 이거 먹었다고 찌질이냐?
촌놈, 촌놈.
촌놈이라니.
그럼 우리 이거, 이거 시킬까?
그래, 이거 난 이거.
아, 그래. 일단 이거 시켜보자.
여기요. 야, 우리 뭐 시켰더라?
아, 허니브레드. 아, 진짜 촌놈인 거 티 좀 내지 마.
아, 맞다. 야, 이거 모른다고 촌놈이야.
아, 와, 장난 아니다.
와, 대박.
완전 크다.
비주얼. 야, 이거 꼭 느낌이 저기 같은데?
와.
뭐지? 그 만년설?
아, 진짜 됐어, 됐어.
아, 왜?
집어쳐, 집어쳐.
만년설 같잖아.
너 이거 먹는 방법은 아니?
아니, 몰라.
아, 스테이크 먹어봤니?
알려주세요. 뭐, 사람 완전 무시하네.
이거는 잘 봐. 오른쪽에, 오른쪽에 칼을 들고, 왼쪽에 포크를 들고, 빵을 하나 잡아.
팔을 들고, 포크 들고, 방을 하나 잡고,
그리고 예쁘게 썰어.
예쁘게, <laughs> 예쁘.
한, 한 입 크기로 예쁘게 썰고.
아, 꼭 예쁘게 썰어야 되는구나.
야, 보는 즐거움이 입에서도 느껴져야지.
아이고.
그리고 부드러운 이 크림을 위에 이렇게 한 번 더.
아, 안 썰려, 씨.
아, 진짜 일단 이거 하나 먹어봐. 이 누나가 한 번 잘라주지.
음! 완전 바삭해.
바삭해?
음.
맛있어? 어떤 맛인데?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고 살짝 모카향?
어, 모카향?
어, 모카향이 감도는데? 어, 되게 맛있다.
그럼 나는 이거에 먹어봐야겠다.
음, 뭐야? 우와.
젤라또 같은데?
아이스크림 쫀득쫀득해.
아, 다 묻었어.
더러워.
아, 미안해.
저 깨끗이 좀 먹어. 무슨 여자애가. 아유, 여자들 한.
야, 여기 볼 사람도 없는데 어때? 내가 너 앞에서 뭘 잘 보여.
되게 말 되게 웃기게 한다 너.
야, 젤라또니까 쫀득쫀득하지.
잠깐만, 여기 묻었어.
아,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기분 나빠. 사, 사과해라.
아유, 드라마 좀 따라했더니 미안, 고멘.
야, 이, 이거랑 같이 먹어보자. 음,
훨씬 낫다.
훨씬 나.
마시니까 좀 더 목에 맥히는 느낌? 이게 슬슬 넘어가네.
아, 야, 자꾸 왜 이렇게 묻냐? 너무 크림이 많다.
음.
근데 여기는 젤라또도 같이 있어가지고 더, 더 시원하고 맛있는 것 같아.
나 이 아이스, 이 아이스크림도 처음 먹어봐.
젤라또?
음. 되게 쫀득쫀득한데 아이스크림이?
쫀득쫀득하지?
음.
그러면은 찐득찐득하냐?
야, 쫀득이나 찐득이나.
다른데 다른데.
그거나 그거나.
아,
아이스크림이 녹아도 맛있다 이거.
야, 아이스크림이 녹으니까 빵에 더 배어서 더 맛있지 않냐?
어, 촉촉해가지고.
어, 촉촉해가지고.
음. 우와, 이거 뭐예요?
아, 아 서비스래 서비스.
서비스?
어.
이게 뭔데?
아, 뭐래 모르냐? 아, 진짜 너 왜 이렇게 오늘처럼 시골 촌놈같이 굴어?
뭐래?
어때?
되게 바삭바삭 입안에서 그냥 사르르 사라지면서 뭔가 설탕을 먹는 느낌?
약간 달고나 먹는 느낌이지?
오, 그거 그거야.
달고나 이렇게 입에서 녹을 때, 그지?
근데 안에 살짝 쫀득.
솜사탕 녹는 느낌도 나고, 그지?
그거야, 딱 그거야.
딱 그거야.
어, 잘한다.
많이 먹어봤어. 그니까 내 몸이 이렇게 불었지.
<laughs> 왜 자아비판해.
아, 미안해. 빨리 먹어.
어, 되게 안에 쫀득한 게 뭐가 있어서 그냥 만약에 사라졌으면 재미없었는데 안에 이것 덕분에 되게 재밌고 맛있다.
음. 야, 이거 이렇게 잘 부셔진다. 너 반 좀, 반 더 먹어.
고마워.
그러면은, 이거 자꾸 이게 찐득찐득하는 게 뭐, 뭐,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지? 음, 어, 이거 뭐지?
이거 약간 사탕껌 뭔지 알아? 사탕껌?
사탕 거? 음, 알아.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지.
근데 기분 나쁘진 않아.
응.
만약에 진짜로 이 그냥 바삭한 것만 있었으면은 되게 맛없었을 것 같아. 근데 이 안에 찐득찐득한 게 있으니까 훨씬 씹는 느낌도 좋고.
응. 너무, 그리고 단맛이 되게 강하다.
음, 이건 진짜 음료가 필요할 것 같아.
어, 나도 내 생각. 야, 완전 맛있지 않냐? 와. 야, 나 근데 여기 있던 젤라또 다른 맛 먹고 싶어.
대박, 진심. 나도, 나도 딴 맛.
와, 한 번 좀 먹어볼래?
이거 먹어볼까?
맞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봐보자. 젤라또가 뭐가 있나?
아, 좀 근데 되게 시- 새로운 거 먹어보고 싶어.
이거 뭐? 이름 되게 웃겨.
뚜, 뚜또 뭐, 또 이거 뭐야?
<laughs> 이 이름 뭐야? 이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네? 나 되게 특이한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런가? 나도 또 뭐 있지?
이 또 뭐 스쿠?
후즈코 초콜릿?
이건 또 뭐야?
후즈코 초콜릿이 뭐야?
다크 초콜릿?
그 우리 일단 이렇게 두 개 먹어볼까?
그래, 콜!
그래.
이거 먹자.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요?
이거 이름이, 이거 이름이 뭐라 했지?
우와, 코지코?
코지코? 이, 이거는?
코지코? 뚝! 어, 됐어.
아, 모르겠다.
먹어 일단. 와, 이거 막 쫀득쫀득한 것 봐. 어때?
야, 이거 완전 초코 아이스크림인데도 막 달지도 않고 막 쌉싸름하면서 맛있고 막 쫀득쫀득하다 해야 되나? 어, 어, 완전 쫀득쫀득해.
쫀득쫀득? 이거는 무슨 맛일까나. 음, 되게 기본적으로는 새콤달콤한데 이 베리?
응, 응,
베리의 향이 싹 돌면서 진짜 봄 같아.
응,
이거 자체가 봄 느낌이야.
음,
꽃향기 같이 이렇게 난다 해야 되나?
음.
상큼하고 진짜 이건 여자친구랑 먹고 싶다.
나랑 하자.
아, 싫어.
야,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완전 뭐라 해야지?
난 이거 먹을래. 와.
요거트 맛에 베, 이거 베리 그게 섞여서 완전 입에서 감돌, 감돈다 해야 되나?
아.
되게 찹쌀떡같이 찐득찐득한 게 아니라 되게 쫀득쫀득해야 된다 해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그지?
초콜릿이 되게 기분 좋게 만드는 초콜릿?
음,
너무 달아도 그렇게 좀 짜증나는데 적당히 달면서 식감도 쫀득쫀득하게 딱 좋게.
이거는 약간 브라우니가 좀 얼었다 해, 해야 하는 그런 것 같아.
음. 그거야. 딱 브라우니 느낌이야 좀.
음,
되게 맛있어. 기분이 확 좋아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
음.
되게 당 충분, 아, 충전하고 싶을 때 이거 먹으면 진짜 딱인 것 같아. 야, 오늘 완전 잘 먹었지?
진짜 배불러. 배 터져.
와, 진짜 우리 뭐 먹었냐? 진짜 음료수 뭐 먹었지?
음료수 레모네이드하고 복숭아 아이스티? 진짜 초반에 딱 목 적시기 딱 좋았어.
아, 맞아. 아, 그리고 그 레몬 진짜 생레몬이 완전 장난 아니었어.
가만히 이렇게 맞기만 해도 그 상콤하게 올라오는 그 느낌?
어, 맞아. 그리고 허니브레드.
허니브레드 진짜 잘 먹었어.
야, 이 누나 때문에 허니브레드가 뭔지 알았냐?
한수 배웠어요, 누나.
아, 그래. 앞으로 잘해.
아, 예.
<laughs> 그리고 아, 머랭 맞아.
그리고 우리 머랭. 머랭 쿠키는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쿠키랑은 다른 느낌?
아, 맞아. 그리고 쿠키가 되게 색다른 쿠키였어.
음, 바삭바삭한 게 더 강했던 쿠키?
그리고 젤라또.
젤라또 잊을 수가 없지요.
어. 야, 그 이름도 기억도 안 난다.
그 쿠즈코 초콜릿?
이, 저희 메뉴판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뭐지?
이거
뚜뚜보스코, 뚜뚜보스코.
네, 맞아.
이거 외워야 되겠어.
뚜뚜보스크. 뚜, 뚜뚜보스크 이게 뭐였지?
맛있었어. 벚꽃놀이 생각나는 그런 아이스크림.
이게 베리랑 그 뭐냐 요거트랑 같이 섞여 있는 맛이었어.
그래.
그래.
진짜 맛있어.
그리고 푸주포 초콜릿.
쿠조쿠조코. 대박이었지.
와, 이거 진짜 어, 완전 맛있었지 진짜.
기분 좋은 초콜릿이었어. 아, 오늘 진짜 잘 먹었다.
야, 다음에 또 만나는 거 알지?
덕분에. 다음에?
응.
우리 다음에 뭐 먹을 건데?
다음에 그때 가서 보자.
그래? 사줘.
아, 싫어.
<laughs> 알겠어, 콜.
<laughs> 알겠어. 코나 또 만나.
콜.